맨 놀러 다니고 그러지 말고 정훈아. 형이 맨날 너 걱정이야. 일을 해야 라이프가 있는 거야. 일도 안 하고 라이프만 찾으면 그거 어떻게 그러니? 땡땡 세대 그거 발언이야. <laughs> 너 그랬잖아. 형 지금 배를 보면은 지방이 어쩌고 저쩌고 그 얘기 하고 싶었잖아. 너 배 봐봐. <laughs> 뭘 귀여워. 토할 것 같아. 여자들 연락 오고. 형 피곤했거든 형도. 질라도 엠지예요 엠지 이거. 내가 만나면 한마디 해야겠어. 아, 엠지. 안녕하십니까. 담백한 최단백의 최단백입니다. 자, 오늘은 추석 연휴 당일이에요. 추석 당일. 빨간 날이라고 별거 있겠습니까? 개인 운동 겸 촬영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운동 전에 최재상의 필승 조합을 섭취를 해보려고 해요. 액상 부스터랑 글리세롤을 섞어서, 빨간색보다도 이거 월드클래스 보라색 있잖아요. 얘네가 성분이 또 좋아요. 카페인 백삼십, 아르기닌 칠천, 글리세롤 육천, 타우린 천, 그 다음에 수박피 천, 그 다음에 티아닌 오백이 한 포에 들어있습니다. 상큼한 과일 맛이고요. 그리고 이거 삼대오백에서 얘기하지 말라 그랬거든. 원래 영상에 담지 말라 그랬는데 기다리고 기다리던 더블유피아이가 입고됐어요. 요 정도만 담을게요. 왜냐면은 <laughs> 이게 더블유피아이 나도 먹어야 돼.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사니까 맛도 있고 어쨌든 성분도 괜찮고 가격도 저렴하니까 너무 빨리 재고 소진된다고 노출하지 말라 그랬는데 뭐 어떡해요. 좋은 소식은 공유를 해야죠, 구독자분들께. 죄송합니다. 삼대오백. 어쩔 수 없어요. 자, 오늘은 가슴 운동 한번 빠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대 이슈. 엘보 랩이 없어요. 엘보 랩이. 제가 팔꿈치가 안 좋은데 지금. 팔꿈치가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이거, 이것도 하고 있습니다. 이거 피피엘 아니에요? 보이세요? 전완이 또 튼튼해야 팔꿈치가 튼튼합니다. 태닝을 너무 세게 했더니 껍데기가 다 벗겨지는 거야. 그래서 집에서 와이프가 더럽다고 때밀어줬어. 아, 맛있다. 아, 아. 여러분, 추석에 갈비찜을 먹을 게 아니고 운동을 먹어야 된다니까요. 개맛있네 이거.
이 영상이 올라가는 거는 뭐 연휴 마지막쯤에 올라가겠지만 여러분들 연휴라고 쉴 거 다 쉬고 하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여러분 열심히 움직이세요. 운동하시고. 아시겠어요? 넌 왜 어디 안 갔냐? 근데 그러고 보니까 생각이 바뀌었구나. 돈독이 바짝 올랐구나. 이 새끼가. 오늘 과식이다. 갈비찜 좀 먹었어?
먹고 왔어요.
먹었어? 어. 왜 안 갖다 주냐 형은? 명절 음식 못 먹어봤는데.
보디빌더잖아요.
난 아니라니까.
아까는 뭐 갈비찜 먹지 말라 해서. <laughs>
추석에 갈비찜을 먹을 게 아니고 운동을 먹어야 된다니까요. 갈비찜 좀 갖다 주라. 어머니 갈비찜 잘하시냐? 아, 좀 갖다 주지. 아, 오늘 중량 많이 하려고 그랬는데 엘보 랩이 없어요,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아, 오늘은 그래도 좀 일정들이 일찍 끝나니까 혜란이랑 사랑이랑 좀 어디 가고 싶은데 간다 해도 갈 게 없잖아. 그치? 빨간 날이어가지고.
사람이 좀 기어다녀요.
아이, 못 끼지.
아직도
아, 당연히 못 끼지. 한 백 일서부터 그런 걸 할걸?
돌좀 사신 거.
돌? 일 년 됐을 때? 하, 잘 모르겠어. 그 나는 이제 쭈루루룩 이렇게 행사가 많았잖아. 내 결혼과 센터 오픈과 카페 오픈과 애기 낳고. 그러니까는 주변 사람한테 부담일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조용히 가족끼리만 할까 싶은 거지. 너는 봉투해라.
요즘 하체는 하셨네요.
하체했지 저번에 애들하고 촬영할 때. 벌써 이 주가 흘렀네.
도대체 그림은 언제 되돌아가요?
아, 이제 곧 우리 사랑이께서 나를 허락해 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쿨타임이 돌았어요. 이제 내 시대가 온다고. 어휴. 아, 중량 더 때려야 되는데 이거 엘보 랩이 없어서 불안하네. 적당히 하고 머신으로 해야겠다. 현재 내가 처한 상황에 그냥 집중을 좀 할 뿐이고, 아직 그래도, 그러니까 물론 선수 생활이 제가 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할 수는 없겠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하고 있는 중인 거고, 보디빌딩도 이제 곧 시작을 해요. 내년은 어떤 천재지변이 와도 시합을 나가야 됩니다. 나가고 싶어요. 그리고 때가 됐어요. 보여줄 때가 됐어. 텍사스 올 거야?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너 안 데려갈 거야.
저는 오히려 뭐 좋죠, 형님.
오히려 좋죠? 직무유기를 해버리네.
데려가 주실 거예요.
어, 데려갈 수 있지, 당연히. 너가 너 경비 다 내고.
그럼 저는 또 얻는 게 뭐예요, 저는?
얻는 거? 경험. 요번에 에이지피 일 등한 중국 선수 몸 개좋더라. 아, 나는 걔 예전부터 봤거든. 걔가 원래 등에 문신이 한 판 있었던 애인데 문신을 지우고 왔더라고?
근데 그 양반 올림피아 못 나가잖아요.
왜? 아, 진짜로? 그럼 내년은 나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번에 프로쇼를 뛰지 않았을까.
아, 걔 원래 올림피아 출전권이 있었던 애야?
예.
아, 그래? 아, 관심이 없으니까 어떻게 피디가 더 잘하네.
형 모닝 어디 어디 하고 물어보는데
여러분, 제가 이 영상에서 얘기할게요. 아니, 제가 차는 원래 삼 년 전부터 살라 그랬어요. 와이프가 많이 말렸었죠. 이제 그냥 제 생각도 그래, 우리 뭐 사업하는 거에 좀 더 치중도 하고 돈도 더 빨리 모으자. 그래서 집도 일부러 조그만 데로 가고 돈을 더 빨리 모으려고 경차를 산 거예요. 왜냐면 둘이 타고 다니는데 하나도 불편함 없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계획한 아기가 아니었다 보니까 덜컥 사랑이가 찾아왔고, 그러고 나서 더 걱정이 많은 거예요. 모닝 타고 사랑이 병원 어떻게 맨날 다니지? 하고. 그래서 그냥 한 대 더 계약한 거예요. 제가 뭐 불법을 한 것도 아니고 탈세를 한 것도 아니고 성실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뭐 제가 모닝 노출하다가 갑자기 유튜브에 다른 차가 나와가지고 좀 이렇게 자극적으로 보여가지고 좀 그러신 것 같은데, 돈은 제가 많은 건 아니지만 한 삼 년 전에도 탈만은 했다. 제가 지금 돈 많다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탈만 하니까 타는 거고 그냥 열심히 살았구나 하고 좋은 모습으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모닝도 있어요, 집에. 모닝도 타고 다닙니다. 근데 아무래도 애기랑 같이 타려면 모닝은 너무 위험하니까.
형수님을 위한 차라고 얘기했는데 형님을 끼고 다니시네.
아예 내가 지금 차 타보니까 와이프는 이거 끌면 안 돼. 너무 커, 너무 커. 흐.
테르즈는 언제 와?
테르주 내가 대표님한테 연휴 전에 연락했는데 답장이 없으시더라고. 답장 주세요, 대표님.
먹티?
아이씨, 먹튀? 먹튀 하실 분은 아니고. 원래 구월 입고였는데 스페인 발렌시아가에서, 발렌시아 가냐? 발렌시아냐?
발렌시아.
그러니까 발렌시아에서 넘어오고 있어서 뭐 어쩌고 입항이 뭐 늦어지고 뭐 입고가 늦어집니다 이래가지고 시월 초중순이라고 얘기를 했어. 연휴 끝나면 아마 오지 않을까. 그것도 빨리 쓰고 싶은데, 그것도 느낌 좋은데. 답장 좀 주세요, 대표님. <laughs> 제 거 보실 것 같은데.
근데 매번 촬영할 때마다 느낀 건데 <clears throat> 이 정도면 보호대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개탈모야. <laughs> 개탈모. 아니 근데 나는 사실 선물 들어오니까 그냥 그런 걸로 쓰는 편. 나는 라이더웨어 저 신발도 내가 이십 대 때 샀어.
하체할 때 쓰는
어, 하체할 때 쓰는 거.
이 정도면 메시브에서 연락이 올 것 같도 한데.
아니 근데 메시 연락 좀 주세요. <laughs> 저 저렴합니다. 저 싸구려입니다. 우와. 아 근데 내가 진짜 시합에 너무 관심이 없었나 봐. 예전에는 그런 거 다 막 이제 외우고 그 선수 작년 사진, 올해 사진 막 이런 거 비교해 보면서 어떻게 좋아졌나 막 운동 영상 보고 막 그랬는데 요즘 그냥 온전히 나에 집중을 하고 있어. 우리 가족 생활 그리고 그냥 내 운동. 운동을 띄엄띄엄 하긴 하지만 그래도 운동을 지금부터 조금씩이라도 해놔야 내가 다시 prep에 들어갔을 때 뜨겁게 다시 달릴 수 있거든. 내가 뭐 계속 장난식으로는 자영업자다, 어? 은퇴 빌더다 뭐 이렇게 얘기는 하긴 하지만 내년 죽여버릴 거예요, 진짜로. 지켜보세요. 용서치 않을 겁니다.
이러고 내년 병풍 쓰면은 후폭풍이 얼마나 할지. <laughs>
그러면 이 영상이 성지가 되는 거지.
몇 분 몇 초.
어, 몇 분 몇 초 와드 존나 박아놓고. 우와! 오늘 몸 좋아 보이는데? 좋아 보이지?
짜주세요.
우와!
그 무슨 레슨 같은 거 나가시는 거 아카데미.
아, 아. 십일월 말에 서진이 형하고 대진이랑 그 호서예전? 호서예술전문학교? 거길로 전국 고등학생들 대상으로 보디빌딩을 좋아하는 피트니스 꿈나무 학생들 대상으로 세미나를 하게 됐어요. 십일월 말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전국 고딩 여러분들, 제가 링크 한번 더 올릴 테니까 그 전까지 뭐 기회 되시면 신청해서 한번 들어보시러 오세요. 서진이 형님이 갑자기 연락 오셔가지고 그거 세미나 하자고. 이미 인원에 나를 넣으셨더라고. 넣으시고 나한테 홍보를 해주신 거야. 그래가지고 뭐 십일월 말이면 한참 남았으니까 일정은 비우면 되니까, 아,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 이랬는데 이미 픽스가 돼 있더라고. 아, 예 형님 이랬지. 아휴, 아, 중량 더 때리고 싶은데, 아, 팔꿈치가 나이가 들었나 봐. 나이가 들었어요. 삼십 대 때는 열심히 일구는 나이예요. 열심히 일궈서 화려하게 박수 칠 때 떠나겠습니다. 박수를 받아본 지가 언젠지. 열심히 좀 살아 좀. 씨. 맨 놀러 다니고 그러지 말고. 정훈아, 형이 맨날 너 걱정이야. 열심히 안 살아가지고. 야, 일을 해야 라이프가 있는 거야. 일도 안 하고 라이프만 찾으면 그거 어떻게 그러니? 어? 그 땡땡 세대 그거 발언이야. <laughs> 잠깐만.
안녕하세요.
아이, 깜짝이야. 아이, 집중했는데. 아, 와이프가 와가지고요. 와이프도 오늘 아침부터 카페 출근했다가 왔습니다. 추석 연휴에도 열심히 사는 부부예요. 흙수저 부부입니다. 아이, decline 하자. 아유, 몸만 좋으면 됐지. 맞잖아. 몸이 안 좋아서 문제지.
어제 형님이 스토리 올린 거 봤거든요.
어.
근데 그거는 등이 좋은 게 아니라 살, 살로 접혀가지고 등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어. 장난 똥 때리세요. 어떻게 아이에프비비 프로 피디가 살과 근육을 구분을 못해.
배만 봐도 지금.
뭔 소리야. 아이, 봐봐.
그냥 물을 많이 먹어서 튀어나온 거라니까. 할 말 없지? 저번 영상 있지? 도영이랑 같이 찍은 영상에 어, 팔룸. 니 배를 보라고 <laughs> 새끼야. 내가 팔룸이면 너 다 팔룸이야.
아, 저는 팔룸이라고 한 적은 없어요, 형님.
너 그랬잖아. 형 지금 배를 보면은 지방이 어쩌고 저쩌고 그 얘기 하고 싶었잖아. 너 배 봐봐.
제 배요?
어.
귀엽죠?
뭘 귀여워. 토할 것 같아.
우유빛깔.
배꼽에서 냄새 날 것 같아. 우와! 입 벌려. Decline 들어간다. 우와. 등 봐봐. 어제 등했어. 아, 여기 좁네. 나한테 등이 넓어가지고. 뭘 실실 쪼개고 있어.
아니, 가만히 있을 땐 좋아요. 펼칠 때가 문제지.
뭔 소리야. 펼치면 더 좋지. 아니 왜 오프 시즌인 사람을, 은퇴 빌더인 사람을 자꾸 벗고 운동하라 그래.
가끔 보면 안타까워요, 형님.
뭐가 안타까워.
하고 싶은 운동 제대로 못하시는 거.
하고 싶은 것과 해야 하는 것이 있다. 하고 싶어도 참아야 하고, 하기 싫어도 해야 하고, 그것이 인생이자 그것이 보디빌딩이야. 그것이 아빠고. Father never give up! 오늘 텐션 좋은데? 혼자 촬영하는데? 아, 도영이 일 등에서 삼천오백만 원 땄더라?
네, 봤어요.
와, 도영이가 천만 원 쏜다 그랬거든? 이따 연락해봐야지. 라스트.
아이고. 야, 형이 지칠만 했네. 다섯 가지 했잖아, 다섯 가지. 일단 여러분, 지금 하는 동안에는 제가 누드 상태이기 때문에 마이크는 잠시 였다 빼놓을게요. 그 소리가 조금 작을 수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얼굴 보톡스랑 살도 좀 빼고 하면 대가리 또 좀 작아 보이고 그러면은 좀 괜찮겠지, 비율이. 이미 너무 커져 버렸어, 얼굴이. 내가 진짜 지금 이 몸에 이십 대 중반대 얼굴이면 재밌었을 건데. 도영이 봐봐, 얼마나 즐겁겠냐? 근데 도영이는 순해보잖아. 얼마나 피곤하겠냐, 도영이. 막 여자들 연락 오고. 형 피곤했거든, 형도. 증거 없으니까 일단 막 뱉어야지.
위담 형님이 어. 중학생 때 인기 많았다고 하는 것처럼
개소리야, 개소리야, 개소리. 그럴 수가 없어. 한 번만 더 하자. 아, 근데 아직 너무 지방도 많고, 아직이 아니고 그냥 지방이 너무 많은 상태고. 아, 근데 그래도 많이 좀 이렇게 많이 놔버리진 않았어, 내가. 물론 일반식도 좀 자주 하고 외식도 자주 하긴 하는데 요즘 유산소 타잖아. 다시 살고 싶어가지고 관리를 제가 놔버리진 않았어요. 내년을 죽여 패야 되는데 어떻게 관리를 놔버립니까? 내년은 저의 것입니다. 이 영상은 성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텐션 괜찮은데 진짜로?
중간에 혼자 하시죠.
<laughs> 간간히 혼자 하자. 너 영상 편집하기 편해서 그렇지. 자막 넣기 편해서 혼자 하는 게.
아, 근데 그것도 맞는데 형님.
너 지금 어? 아, 뭔 소리야. 저기 가 있어! 어디 남편 일하는데. <laughs>
터질라님 합방은 언제 하나요?
안 그래도 연락했어. 아니, 야 질라야, 내가 질라가 시즌 중인 건 몰랐어. 근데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 보니까 시합 뭐 일 등 했다고 또 올라오더라고. 그래가지고 카톡을 남겼지. 질라야, 우리 센터 언제 오니? 이랬어. 보내고 나도 카톡을 까먹었다? 근데 한 육 일 지나도 안 오는 거야. 내가 그래서 카톡 다시 보냈지. 질라 이 새끼 육 일 동안 뭐 일주일 넘게 카톡을 안 보내. 이거 좀 빠따 좀 맞아야겠다 이랬거든. 그랬더니 시합 끝나고 정신 없어가지고 카톡을 못 봤다고 하더라고. 질라도 엠지예요, 엠지 이거. 내가 만나면 한마디 해야겠어.
엠지 세대요?
아, 엠지. 어. 자, 이렇게 오늘 추석 연휴 특집 가슴 운동을 마무리를 해봤고요. 앞서 소개드렸던 보충제들 삼 대 오백에 더블유피아이도 재입고됐으니까 몰래 달려가서 빨리 챙겨두세요. 프로틴 십오 할인 코드를 이용해서 삼 대 오백도 많이 이용해 보시고요. 연휴 기간 동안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살도 많이 찌셨을 텐데 다시 운동들 열심히 하셔가지고 건강하게 시월달 보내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I'm in the big leagues. Told her don't miss me. Ballin' like Houston, ayy, feeling like Whitney. I need a bag, bruh. Send it through quickly. I'm making his dog, like I'm in the big leagues. Told him that I gotta go, dog. I'm riding the road, y'all. I think that I'm back in my bag now. So I need that go, y'all. Got hits when he throwing the fastball. Just too quick for it. Peeling off like the whip orange. Seen they effort this piss poor. I got too much I gotta tend to. Car payments and the rent due. Told y'all that I'm six foot, but with the money stacking, I'm ten two. Too much that I've been through, so I put.